보기함수 그래프 중 다음 해당되는 것을 모두 골라라. 일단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는 함수 그래프가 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전부 함수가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이제 1대1 조건을 만족하는지, 자, 1대1 조건을 만족하면 1대1 함수 또는 1대1 대응까지 가능하겠죠? 자, 1대1이 되는지 봅시다. 됩니다. 어? 띵, 안 돼요. 띵, 교점 2개 안 돼요. 됩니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대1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는 기역, 리을, 미음 세 가지. 요 세 가지가 1대1 함수를 만족하고 있고요. 이 세 가지 중에서 1대1 대응까지 되는 함수는 기역과 미음이죠. 네, 리을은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치역이 존재했기 때문에 1대1 대응은 안 돼. 그래서 1대1 대응은 기역과 미음입니다. 그리고 항등함수, 여기 2,2라고 표현이 돼 있죠. 네, 유일하게 x와 y 좌표가 같기 때문에 항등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항등함수는 미음. 그러니까 1대1 함수는 기역, 리을, 미음이고 1대1 대응은 기역, 미음이고 항등함수는 미음. 우리 벤 다이어그램상 1대1 함수, 1대1 대응, 항등함수를 확인할 수 있는 문제죠. 그 다음에 상수함수, 네, x축과 평행한 직선 형태로 생긴 함수, 이 함수를 우리는 상수함수라고 얘기를 하죠. 뭐 시험 나옵니다. 그래프 그리는 거. 그런데 7번 문제. 자, 요 문제가 시험은 완전 단골 문제예요. 자, 문제부터 좀 해석을 해볼게요. 두 집합 x와 y, 보통 x가 공역, 아니, 저기 정의역, y가 공역인데 x는 마이너스 2 이상, y는 3 이하, y는 1 이상 11 이하에서 x에서 y로의 함수래요. 그리고 그 fx가 ax 플러스 b, 요거 직선이지. 요 직선이 1대1 대응일 때 상수 ab 값을 구하라. 자, a가 0보다 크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a가 양수일 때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 그래프일 거야. 자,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냐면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자, x의 범위가요, 마이너스 2부터 3까지래요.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2부터 x가 3까지는 요 사이에 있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자, y는 1부터 11까지래요. 그럼 y는 1부터 그냥 11 요쯤이라고 칩시다. y는 1부터 11까지.
그럼 이 사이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정의역과 공역의 범위 내에서라는 건 이 부분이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박스를 빡 그려놓고, 자, 이 영역에서 함수가 1대1 대응이 돼야 돼. 1대1 대응은 모든 x와 모든 y가 오직 한 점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도 상관은 없겠고요. 그런데 직선이에요. 1차 함수가. 직선이고, 직선이라는 건 이 꼭지점에서 반대편 꼭지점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이 꼭지점에서 이 꼭지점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의 직선이어야 돼요. 그런데 A가 양수, A가 양수니까 여기 점에서 여기 점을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겠지. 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x가 마이너스 2고 y가 1인 마이너스 2,1이고 이 점의 좌표는 x가 3이고 y가 11인 점이죠. 즉 fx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2,1과 3,11을 지나야 됩니다. 자, a가 0보다 크다는 건, a가 0보다 큰 건 증가, 기울기가 오른쪽 위로 향하는 증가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1 땐 y가 1, x가 3일 땐 y가 11이라는 점을 지나야 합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1 대입해 보는 거야. Fx는 ax 플러스 b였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1, x가 3일 땐 11, 3a 플러스 b일 땐 11, 둘 연립 뺄까요? 마이너스 5a는 마이너스 10, 네, a는 2 하고 나오고요. a에다가 2 대입했더니 b는 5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a가 0보다 작대요. 그럼 반대겠지. 이렇게 지나가겠지. X가 마이너스 1 땐 y가 11이고 x가 3일 땐 y가 1인 점을 지나면서 a 값이 구해지겠죠? 네, 이 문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이에요. 자, 이번에는 항등함수와 상수함수가 섞여 있는 문제인데 이 문제가 뭔지 한번 봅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와 g가 있는데 f는 항등함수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는 마이너스 gx는 마3이라고 딱 상수로 끊어졌지. 아, g가 상수함수구나. G는 상수함수야. F는 항등함수, fx는 x 항등함수죠. 그럼 f5는 5를 넣으면 5가 나오니까 f5는 5고요. G는 x에 뭘 넣든지 상관없이 상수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래서 f5는 5, g-2는 마이너스 3, 둘의 합은 2입니다. 네, 바로 특강 함수의 개수 문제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x가 원소가 이렇게 있고 y가 이렇게 원소가 있는데 x1, x2, x3, xn이라는 건 지금 집합 x는 원소가 n개야, 개수가. 집합 y의 원소는 m개입니다. 이때 함수의 개수, 1대1 함수의 개수, 1대1 대응의 개수, 상수함수의 개수 이렇게 맞죠? 물어봤죠? 자, 예를 들어서 x는 1, 2, 3, y는 1, 2, 3, 4, 5라고 있을게. 자, x는 1, 2, 3, y는 1, 2, 3, 4, 5라고 있을게. 자, 우리 경우의 수 순열 조합 있었죠? 예, 요걸 생각해 보면 되는데 1이 이 중에서 무언가를 하나 골라 가질 거야. 가질 수 있는 게 몇 가지? 5가지. 그럼 그때 2는? 네, 2도 아무거나 가지면 되고 3도 아무거나 가지면 되겠죠? 근데 왜 5가지니? 원소가 5개가 있었으니까. 5가지, 5가지, 5가지. 그래서 5의 세제곱 이렇게 나타내죠. 자, 함수의 개수는 m의 n제곱이라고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정역에 있는 원소가 고를 수 있는 원소가 m개가 있고 그걸 우린 총 n번 골라야 돼. 그래서 m의 n제곱이라고 해. 5개를 5개 중에서 총 3번 골라야 돼. 5의 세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게 함수입니다. 자, 두 번째 1대1 함수 봅시다. 1대1 함수는요. 자, 1이 고를 수 있는 거 몇 가지? 5가지죠. 그래서 뭔가를 하나 골랐어. 그러면 2가 고를 수 있는 건 1, 3, 4, 5 4가지죠. 3이 고를 수 있는 건 3가지가 되겠죠. 5 곱하기 4 곱하기 3입니다. 순열이죠. 네, 고를 수 있는 y의 원소 5개 중에서 순서대로 우리는 3가지만 고를 거야. 5P3 또는 5 곱하기 4 곱하기 3입니다. 순열입니다. 자, 1대1 대응은요. 일단 요 함수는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죠. 네, 공역이 절대 치역과 원소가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원소 두 개를 빠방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1대1 대응은요. 서로 다른 원소 3개 중에서 딱 3개만 골라야 돼. 순열입니다. 3 팩토리얼. 이렇게 개수가 같을 때만 나타낼 수 있고요. 상수함수는요. 그냥 m이라고 나와 있죠. Y는 원소 몇 개? 5개. 그러니까 상수함수의 개수는 5개입니다. 왜? 1, 2, 3이 전부 1로 가거나 또는 전부 2로 가거나 또는 전부 3 또는 전부 4 또는 전부 5로 향해야 되니까. 그래서 딱 5개의 함수만 상수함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